오늘은 제조 분야를 주목하고 있는 투자 동향 소식입니다. 채널 파이브 욱스레터 이종욱입니다. 투자자 관심사가 비투씨 플랫폼에서 비투비 솔루션으로 옮겨가면서 제조기업에 대한 투자도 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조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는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큰 폭의 투자 증가가 있었고 이후 제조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는 삼천억 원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천삼억 원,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천삼백십육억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천삼백삼십삼억 원이 투자됐으며 심지어 투자 시장이 악화된 이천십삼 년에도 삼천이백구십억 원을 투자. 이러한 추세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전체 투자 유치금에서 제조 분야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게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이 퍼센트대였던 비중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 퍼센트대로 늘어나며 국내 스타트업 투자 시장에서 중요한 영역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제조 분야 투자 순위도 상승했는데요. 로봇 솔루션을 비롯한 다양한 제조업체가 부상하며 제조업체는 투자 상위권에 올라섰습니다. 올해 일 분기 투자 유치금 순위에서는 바이오 헬스케어에 이어 제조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베어 로보틱스에 대한 대규모 투자 영향이 크지만 이를 빼도 소프트웨어, consumer tech 등 다른 주요 분야 투자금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런 제조 분야의 투자금 상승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분야는 바로 로봇 기술입니다. 올해 일 분기에도 베어 로보틱스, 엔이아이, 아라, 론픽, 위로보틱스 등 관련 스타트업의 투자가 이루어졌으며 상장을 준비하는 스타트업 중에 로봇 기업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로봇 산업을 지원하고 있어 이들 스타트업의 성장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밖에도 우주 산업에 대한 정부 지원으로 발사체, 초소형 위성 등을 개발하는 우주 스타트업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자동차 부품, 반도체 신소재, 차세대 배터리 등 제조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솔루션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산업으로 자금이 계속 유입될 것으로 보여 제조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는 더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제조 기반 스타트업의 꾸준한 투자 상승세와 밝은 전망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미래기술을 선도하는 분야 이야기였는데요. 대한상공회의소에 따르면 이천이백삼십 개 제조업체 투자 동향을 살펴보니 비금속, 철강과 같은 뿌리산업 투자는 축소 또는 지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래 제조산업이 안정적인 위치를 점하려면 뿌리산업이 튼튼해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선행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과 대책도 뒤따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 꼭 보내주시고요. 채널 파이브, 지금까지 욱스레터 이종욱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